네, 안녕하세요. EBS연계 모든 작품 총정리의 강의를 맡고 있는 강사 이승우입니다. 서경별곡이라는 작품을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당황하셨죠? 이 서경별곡 너무 익숙한 작품이라. 근데 여러분 그 생각하셔야 됩니다. 현재는 수능 시험이 자꾸 쉬워지는 추세고, 물론 이번 시험은 약간 작년보다 어려울 것으로 예측이 되지만 EBS 교재와 그 다음에 우리 교과서에 있는 작품들 위주로 출제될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꺼진 불도 다시 보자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겠지만 한번 확인해보자 이겁니다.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들은요, 제가 다 현대어 해놨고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정말 수능에 나올 포인트 정도, 수능에서 자주 발굴했던 표현 내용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 위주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요만큼만 형식적인 설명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경의 아질가. 이 작품을 지금 책으로 보는 학생들은 다 알 거예요. 지금 보면 아질가 뒤에 있는 말이 앞으로 빠져서 계속 반복됩니다. 계속 계속 반복돼요. 뭐 구슬이 아질가 구슬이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요거는요, 내용이랑 상관없어요. 그냥 특정한 구절이랑 아질가라는 여음구를 반복해서 음악적인 효과를 준다. 그리고 특정한 내용이 약간 반복 정도 있다 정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 빼버렸어요, 나는. 자, 그 다음에요, 이 위두어령성, 두어령성 달인들이, 여러분들은 이 두어령성, 두어령성이 그냥 웃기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는 의성어였어요. 북소리를 따라한 겁니다. 재밌는 거는 가시비와 같은 이 서경별곡 같은 고려가요, 제일 유명한 청산별곡 있죠? 얄리얄리얄라 청얄랄얄라. 자, 이런 것들은 전체적인 작품 내용이랑 후렴구의 그 내용이 되게 그 어떤 느낌이 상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음악적으로 그냥 흥을 돋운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고 전체적인 통일성을 준다 정도 이해해 주세요. 자, 그래서 요것도 반복되는 거 다 빼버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구절. 이 구절을 학생들이 되게 헷갈려 하는데요. 쉽게 설명해 줄게요. 새로 닦은 소성경을 사랑한다라고 이해하지 마시고 내가 터를 닦고 살아온 곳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내가 터를 닦고 살아온 이 동네를 나는 사랑했지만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시어가 있죠. 이별한다면 길쌈배를 버리고 사랑해 주신다면 따르겠다. 자, 이별한다면 길쌈배를 버린다. 그리고 사랑해주면 따르겠다. 이거 굉장히 강한 적극적인 이별의 거부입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될 거, 거부와 적극입니다. 여러분 다 기억하고 있을 텐데요. 또 중요한 시어 길쌈배. 이 길쌈배는요, 화자의 신분을 추측했을 때, 성별이죠. 성별을 추측했을 때 여인일 것으로 알 수 있는데, 여인의 길쌈배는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수능과 똑같은 중요성을 가진 겁니다. 나 당신과 이별할 바에는 수능 공부 다 필요 없어요. 따라갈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이 여자에게 얼마나 사랑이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겠습니다.
그 다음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이라는 구절이 있는데 이 구슬이라는 이 단어가 우리가 해석을 이렇게 해요. 임가의 사랑을 상징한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구슬이 바위에 떨어집니다. 그럼 보세요. 구슬이 바위에 떨어져 위에서 그럼 쪼개질 수 있겠죠? 상처를 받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임가의 사랑도 바위에 떨어지는 것 같은 시련을 만난 상처를 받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이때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여기서 바로 밑에 나와 있는 믿음 같이 해석하면 되겠죠. 즉 우리의 사랑이 시련을 만나도 우리의 믿음은 깨지지 않을 거예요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자, 그래서 여기서 사랑에 대한 이 믿음을 사물에 빗대어서 표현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으면서요. 이 전체적으로 이 시의 특징인 이 유사 구절의 반복이 드러나 있습니다. 또 설의적인 표현이 있죠. 끊어지겠습니까? 안 끊어진다. 끊어지겠습니까? 안 끊어진다니까요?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동강이라는 시어를 보시면은 대동강이라는 시어랑 이 서경이 서로 상반되는 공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서경은 님과 사랑했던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대동강은요, 이 시적 상황으로 봤을 때 이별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지금 이것은 이별의 장소입니다. 참고로 그리고 우리나라 시에서 이 강이라는 것은요, 참 진짜로 이별의 느낌을 주는 그러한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그냥 여러분 약간의 지식 삼아 알아두세요. 반드시 그렇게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배 내어 놓았느냐 사공아. 자, 이 배 내어 놓느냐 사공아에서 이 사공은요 굉장히 억울한 친구입니다. 왜냐면은 님이 내가 싫어서 떠났는데 사공 보고 뭐 어디 좀 갑시다 얘기했을 뿐인데 화자 입장에서는 나는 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님을 욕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공 보고 이 사공이씨 막 이러면서 지금 사공에게 이별의 책임을 전가하면서 원망하는데 아주 가관입니다. 이 사공을 그냥 원망하는 거에 도가 지나서 사공의 아내까지 헐뜯고 비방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또 중요한 시어가 있죠. 자, 대동강 건너편 꽃을 배 타들만 꺾을 것이다. 이 꽃은요, 바로 이 다른 여자를 의미하는 그러한 시어예요. 화자에게 질투의 대상이 된다. 왜 이렇게 해석하냐면요, 꽃을 꺾다라는 것이 여인과 사랑을 하다라는 이제 그러한 어떤 관용적인 표현이 예전에 있었습니다. 지금은 잘 쓰지 않는 말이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겠는데요. 적절하지 않은 특징. 자, 후렴구 운율은 넘어가도록 하죠. 설의법도 넘어가고요. 대상을 인격화했다. 자, 대상을 인격화한 부분은 우리가 좀 확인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럼 4번 시어의 반복과 유사한 구조도 바로 앞부분에 했었던 거고요. 5번에 자연물의 상징적인 의미, 꽃이 있었죠. 꽃이 있었고 바위, 구슬도 있었고요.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0번. 이 시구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을 먼저 보시면요. 네 각시가 음란한 줄을 몰라서는요. 자, 이거는 내 원망의 대상을 헐뜯는 표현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이별의 원인이 화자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이거는 전혀 해석과 어울리지 않는 설명이 되겠죠. 그래서 1번, 2번, 4번, 5번은 아주 간단한 선택지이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또 하나의 작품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EBS연계의 모든 작품을 열심히 열심히 총정리해서 여러분들 수능 만점을 받기를 간절하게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